지나가는요.
제발 높았으면.
오예 어때? 지나 어 가능돼. 가자.
진짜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오, 너무 잘해서.
뭐지?
된다.
음,
잘 보고 있어. 삼십 분 리셋.
됐다. 잠시만 나오고.
들어와서 들어와.
어디요?
가운데.
유니콘 지피에스가 안 맞아.
아, 가운데.
왜 이렇게 이거 어 벌써 했네. 공간전단 나왔나?
좋은 거 잡아줘.
엄마 얘 녹는데요? 십 초도 안 됐는데 뭐야?
됐다.
잡았다! 엄마 공간전단 제발.
왜 이렇게 제발 좋은 애.
엄마 나 지금 엑스피가 좀 많이 올랐을 것 같은데.
엑스피 많이 올랐어.
한, 한 판에 만 오천 주거든요.
그렇지, 셋이.
어, 매직질 왜 이렇게 준 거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진짜 안 좋은 건데. 뭐, 뭐, 뭐해, 너? <laughs> 진짜 아무것도 안. 아! 때려봐! 왜 몸을 안 떴습니까? 그건 나도 모르겠어.
이거 봐봐 이거. 조금만 높이 던져가지고. 그렇지.
바람이 살랑거리고 햇살이 얼굴을 간지럽혀 작은 손으로 만든 왕관 쓰고 우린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요. 이름과 손을 잡고 꽃길 따라 달려가요. 나비도 춤추고 새들도 노래해. 우리의 하루는 반짝반짝.
사이버인 거다, 사이버. 호수하고 야구, 야구에서. 좋아.
리온과 태하 손을 잡고 꽃길 따라 달려가요.